승우야, 가지고 있는 거 다 줄래?
아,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정신 나갔어? 어?
안 받았어.
경찰서 가고 싶어?
아니.
그냥 가던 길로 세요.
그러지 말고 주머니 곳곳을 살펴봐. 10원짜리 하나 나올 때마다 널 혼낼 수 있어.
무서워. 제발 한 번만 봐줘.
말이 안 통하는구나.
자, 이제 혼내자. 으이.
니들 죽고 싶어? 비 오는 날 먼지 나시 니네들 볼래? 승우야, 괜찮니?
쌤, 빨리 나타나줘서 고마워요. 너희는 이제
아이고, 오늘은 운이 안 좋은 날이구나.
선생님 죄송해요. 용서해주세요.
지금부터 동영상 하나 보여줄 건데 동영상 보고 나서 제일 나빠 보이는 사람에게 스티커 하나씩 붙여주시면 돼요. 알겠죠?
네. 일진? 승우 형이 욕 제일 많이 했는데. 결론 이상이.
잠깐만 얘들아, 내가 하나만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는데 일진들이 그 승우 돈을 뺏으려고 하고 때리기도 했는데 왜 승우한테 스티커를 붙인 거야?
아니, 먼저 너무 많이 했어요.
그다음 도발을 너무 많이 했어요.
맞아요. 먼저 도발을 했어요.
아, 그런 거였어?
네.
그럼 너희 생각에는 그러면 때리고 돈 뺏는 거보다 욕하는 게 더 나쁜 거니?
네.
아, 그랬구나. 아, 영상 잘 보셨죠?
네.
자, 지금 영상에서 나온 사람들 중에 제일 나빠 보이는 사람한테 스티커 좀 붙여주시기 바라요.
네. 선생님이 제일 나빠 보이는데요. <laughs> 비 오는 날 먼지 나게 뒤져볼래. 이게 제일 나쁜 것 같은데요.
안 돼! 아, 아까워.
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
네, 뭐죠?
일진들이 친구를 때렸는데 그게 더 나쁜 거 아니었었어요?
아니요, 욕 쓴 게 더 나쁜 것 같은데요.
아, 그랬어요?
<laughs>